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지성 목사가 전라도를 깨우기 위해서 전라북도, 전라남도, 광주광역시에 총 오백오십팔 지역구가 있는데 지방의원, 지역구 의원이 단 한 명이 없습니다. 오백오십팔 대 빵. 집권여당인 윤석열 정부의 시의원 하나도 지역에서 당선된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참혹한 이 전라도 현실 속에서 오지성 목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찍이 이승만 대통령께서 건국한 우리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그 찬란한 역사를 다시 한번 불을 지피기 위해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헌법의 가치에서 제대로 서서 우리 후손 대대에 물려질 수 있도록 제가 나서게 되었습니다. 세 명이 출마해도 세 명이 백 퍼센트 당선되는 지역구에서 단 한 명만 뽑는 이번 선거는 많은 사람들이 결란으로 바위치기다, 해나마나한 싸움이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고, 또한 열심히 하라고 응원을 하지만은 아무도 당선을 기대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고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건국정신을 바로 세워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중대한 사명이 있기에 이 사명 하나 붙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을 세워 주시옵소서. 오백오십팔 대 영이 아니라 오백오십칠 대 일이 되어서 이제 내 고향 전라도도 삼십 년 동안 고립된 섬이 아니라 이제 육지로서 전라민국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중대찬 이 선거에 뛰어들다 보니 많은 어려움과 고통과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이 중대차하여 제가 이 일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일을 붙잡고 가다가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야 할 것이고, 가다가 다시 넘어져도 일어나서 기어서라도 반드시 고지에 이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하셨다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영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온 만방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이 전라도에서 지방의원 지역구 오백오십팔 대 빵이라는 숫자를 우리 하나님이 깨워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두가 다 목도하게 하시고 칭송하게 하시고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수많은 대나무들이 곳곳에 솟아오른 것처럼 일본의 히로시마에서 원폭이 터졌을 때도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것이 대나무라고 합니다. 월남전의 고엽제로 인해서 다른 모든 생물들은 죽었지만 그러나 대나무는 꼿꼿이 살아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특별히 대나무 밭에 와서 저의 결기를 다집니다. 하나님, 이 대나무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죽지 않고 굳굳이 살아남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심을 보여주시옵소서. 만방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만 하나님이시요 창조주이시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신중의 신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온 세상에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믿음 하나만 가지고 나갑니다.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녹여 주시옵소서. 일찍이 이승만 대통령께서 제헌국회를 개회를 할 때 우리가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이렇게 힘든 고생 속에서 많은 희생을 치르렀지만 이제 우리가 제헌국회를 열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라 하면서 순서에도 없던 기도를 당시 목사이자 의원이었던 이운형 의원을 단상에 불러서 기도하게 하고 그 기도로 제헌국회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던 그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한번 내 고향 전라도 군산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사월 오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사월 오일 군산시 나선거구 모두가 기대하지 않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이 역사가 군산시 나선거구에서 반드시 당선이 되어서 오백오십팔 대 빵이 아니라 오백오십칠 대 일이 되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